안녕하세요. 일신사입니다. 저희 채널에는 신박한 사연들이 많이 있으니 많은 분들의 구독 부탁드립니다. 이번 사연은 시어머니께 모진 시집살이를 시켰던 시할머니를 싸고 도는 남편에게 사이다를 날렸다는 며느님의 사연인데요. 함께 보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결혼한 지 7년 되었고 아들 하나 딸 하나 키우는 주부입니다. 시할머니 뵙는 문제로 남편과 많이 싸웠습니다. 제가 무슨 정의감에 불타는 마음을 가진 사람은 아니지만 시할머니를 더 이상 두고 볼 수가 없어서요. 아이들 교육상도 안 좋을 것 같고 이젠 남편도 시할머니를 닮아 이중인격인 것 같아서 이번에 이혼도 불사하고 강하게 나가려고 합니다. 논리적이고 말빨 좋으신 분들 좀 도와주세요. 시할머니는 사람 정 떨어지게 하는 재주가 있으신 분이세요. 시어머니는 시할머니 때문에 시아버지와 별거 중입니다. 시어머니는 시할머니로부터 고된 시집살이를 당하셔서 이제는 더 이상 못 참는다고 하시며 별거 중이신 거예요. 남편은 누나가 둘이 있는데 시할머니가 어렸을 때부터 형님들을 딸이라고 구박한 것 때문에 형님들 둘 다 시할머니 쓰러져서 오늘 내일 한다고 해도 안 올 것 같습니다. 시할머니 돌아가셔도 장례식장에 올지도 미지수이고요. 할머니 문제로 형님들과 시아버지의 사이도 엄청 안 좋습니다. 저는 첫째가 아들이고 둘째가 딸인데 벌써부터 우리 아이들도 시할머니께 차별을 받는 중입니다. 시할머니의 차별 때문에 시할머니 뵈러 갔다가 남편만 두고 애들 데리고 집에 온 적도 몇 번 있을 정도예요. 지난달에는 작은 어머님이 돌아가셨습니다. 지병이 있으셨던 것도 아닌데 갑자기 쓰러져서 돌아가셨어요. 남편도 소식을 듣자마자 울고불고 난리가 났는데 시어머니께서 저에게 곧 갈 테니 너희도 시아버지 집에 가 있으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애들이랑 남편 짐 챙겨서 시아버지 집에 갔더니 시할머니는 무슨 일 있었냐는 듯이 점심을 준비하고 계셨어요. 저는 시할머니가 아직 모르고 계시는 줄 알고 어렵게 작은 어머니 돌아가셨다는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시할머니 연세도 있으신데 놀라셔서 어찌 될지 몰라 걱정했는데 시할머니는 듣는 둥 마는 둥 하셨습니다. 그러더니 하시는 말씀이 그년 간 거는 간 거고 내 아들 배고프겠다 밥 해줘야지 이러시면서 밥을 차리시는데 정말 소름이 돋더라고요. 작은 어머님이 며느리로 사신 세월이 30년이 넘는데 하다못해 키우던 개가 죽어도 밥이 안 넘어가고 한동안 슬픔에 잠겨있는 것이 사람인데 그년 간 거는 간 거라는 말을 어떻게 그렇게 아무렇지 않게 할 수가 있는지 머리가 멍했습니다.
며느리 장례식장에 갈 준비는 안 하고 한다는 것이 기껏 식사 준비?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감정이 들었어요. 시아버지 오시니까 배고프지? 하는데 시아버지께서 지금 그깟 밥이 문제예요. 빨리 가야 된다니까 무슨 밥을 차리고 앉았어. 지금 동생 혼자 있는데 빨리 가야지. 빨리 짐 싸. 이렇게 말씀하셨더니 시할머니는 끓이던 찌개 불을 끄더니 저에게 저거 씻고 나면 냉장고에 넣어놔라. 상하면 아깝다 이러면서 해놓은 밥 봉지에 퍼서 1인분씩 얼려두라고 하시고는 해놓은 나물 반찬 상하면 아깝다고 계속 중얼거리시더라고요. 시아버지는 고모님께 연락하고 있는데 짐은 안 챙기고 시할머니는 계속 부엌을 왔다 갔다 하면서 아이고 저거 상하면 어쩌나, 다 돈인데 저거 우리 아들이 좋아하는 거라서 일부러 한 건데 좀만 먹고 가라. 너는 배고프면 안 된다. 이러셨습니다. 잠시 뒤에 시어머니 오셨더니 시할머니는 시어머니를 붙잡고 아이고 우리 불쌍한 땡땡이, 우리 땡땡이 불쌍해서 어떡해 이러시는데 작은 어머니 성함을 말하는 것이 아니고 작은 아버님 성함을 말씀하시면서 불쌍하다고 하시는 것이었습니다. 시어머니가 무심한 표정으로 시할머니 손을 툭 쳐버리고는 준비 다 됐으면 제 남편 오는 대로 우리 차 타고 갈 테니 시아버지는 시할머니 모시고 오라고 하면서 저에게 준비 다 됐냐고 물어보셨습니다. 시할머니는 시어머니에게 눈물도 없는 독한 년 이러면서 곡을 하셨어요. 눈에 눈물이 고이는 것조차도 없으면서 아이고 아이고 하시는데 또 한 번 소름이 돋았어요. 그리고 시어머니가 부엌에 밥 해놓은 것들 싹 다 내다버리시고 어차피 3일 지나면 죄다 상한다고 하니까 시할머니 쫓아와서 지가 살림하는 부엌 아니라고 내버리기만 할 줄 아는 년 이라고 하시는데 어떻게 그렇게 바로 울음소리를 뚝 그치고 달려오시는지 정말 대단해 보이기까지 했습니다. 그리고 시어머니께 또 욕을 퍼부었어요. 그러다가 고모님들이 울면서 들어오니까 우리 땡땡이 불쌍해서 어쩌냐, 내가 가야지 이러면서 작은 아버님 이름을 부르면서 눈물 한 방울 안 흘리고 곡을 하는데 제가 그 자리에 더 있다가는 정신이상자가 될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장례식 3일 내내 누가 찾아오기만 하면 눈물 한 방울 안 흘리면서 어찌 그리 곡을 잘하시는지 염할 때는 의자에 충격받은 듯 쓰러지는 연기를 하시고는 혼자 멀쩡히 걸어가서 수육에 밥 두 공기를 뚝딱 해치우시고는 납고람 보관하는 곳에서도 입으로 아이고 아이고 하다가 직원분이 여기는 곡하는 곳 아니니까 저분 모시고 나가라고 했더니 바로 아이고 죄송합니다. 제가 몰랐네요 하면서 웃으면서 말씀하시더니 그 뒤론 곡을 안 하셨습니다.
나중에 시어머니 말씀 들어보니 시할머니는 경찰이나 공무원들 말을 그렇게 잘 들을 수가 없다고 하시더라고요. 정말 웃겼던 것은 시할머니가 부조금 들어온 것을 슬쩍하다 걸려서 마지막 날에 진짜 막장 드라마 한 편 찍었던 것입니다. 그것도 부조금 슬쩍해서 시아버지에게 잘 갖고 있으라고 죽은 사람한테 들어온 돈으로 사업을 해야 사업이 잘 된다고 하셨답니다. 그 사실을 알고 시어머니가 장난칠 것이 없어서 며느리 마지막 가는 노잣돈 가지고 장난치냐고 시어머니에게 쌍욕을 하고 난리 났었네요. 다른 일도 많았지만 작은 어머님 상 치르고 나서는 진짜 시할머니 얼굴 보는 것 자체가 싫었습니다. 정이 떨어지다 못해 웃는 표정만 봐도 재수 없었어요. 시누이들에게 말했더니 두 형님 모두 시할머니 안 보고 산 지가 10년이 넘었다고 저도 괜한 스트레스 받지 말고 안 보고 사는 것이 답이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할머니로부터 혜택받고 누리고 살았던 남편은 자기는 할머니가 대학 등록금도 내주고 결혼할 때도 도와주셔서 효도해야 한다고 하더니 우리가 돈으로 효도를 하는 것이 아니고 그저 증손주들 보여드리고 자주 찾아뵙는 것이 효도 아니겠냐고 하더군요. 신랑은 받은 것이 있으니 그렇게 말하는 것도 이해가 안 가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좀 억지스럽긴 하지만 저는 남편에게 당신이 혜택을 본 것이지 나와 내 새끼들이 혜택을 본 것이 아니니 혼자 찾아뵈라 했어요. 그리고 이번 작은 어머님 상 치르는 일로 모든 정이 다 떨어져서 시할머니 보고 싶지 않다고 했습니다. 내가 죽을 병에 걸려도 남편 입에 들어갈 밥 걱정하실 뿐이지 나나 내 새끼들 불쌍하게 여기실 분도 아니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남편은 옛날 분들 다들 그러시지 않냐면서 이해 못할 거면 비난은 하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제가 시할머니를 싫어하는 이유가 너무 많아서 남편에게 설명해주면 너도 누나들이랑 똑같은 소리 한다고 하면서 누나들은 결혼을 안 했으니 이해하지만 넌 결혼해서 아이들도 있는데 왜 할머니 마음을 이해 못하냐고 하더군요. 이번 주말에도 아들만 데리고 남편이 시할머니 찾아뵌다고 데려가려 하길래 남편 혼자 가서 효도하라고 했더니 또 할머니 마음을 이해 못하냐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빠 같은 아들 낳은 어머니가 난 너무 불쌍해서 그래. 오빠가 어머님 마음을 조금이라도 헤아리고 안쓰러워했다면 지금 별거를 하시지도 않았겠지. 괴물 같은 사람이 자기 엄마를 그렇게 괴롭히는데도 그 괴물을 싸고 도는 사람이 정상이야? 그런 아들의 행동을 보면서 어머님은 얼마나 가슴이 찢어졌을까? 엄마를 엄마라고 생각하지 않는 사람처럼 행동하지는 말아야지. 라고 말했습니다. 남편은 말을 뭘 그렇게 하냐고 하더니 어쨌든 할머니가 본인을 위해 주었으니 배신을 할 수는 없는 것이 아니냐고 하더군요. 할머님이 당신을 위해 준 것이라면 엄마와 누나들의 희생은 어떻게 할 것이냐고 물었습니다. 누나들 입에 들어가려는 것을 뺏어다가 당신 입에 넣어준 것이라는 것을 그 나이 먹도록 모르는 것이 말이 되냐고 했습니다.
지금 할머니에게 당신이 효도를 한답시고 하는 행동이 시어머니와 형님들을 배신하고 그분들 가슴에 대못을 박는 것이라는 것 사실을 모르는 것이 신기할 정도라고 했습니다. 본인 엄마를 그렇게 괴롭힌 사람에게 효심이 나온다는 것도 정말 신기하다고 했습니다. 저는 앞으로 시할머니를 안 보고 살 것이지만 어쩔 수 없이 뵙게 되었을 때 시할머니 이상한 행동하시면 보고만 있지는 않을 것이라고 그리 알라고 했어요. 분명 시할머니가 잘못된 행동을 하시는데도 당신이 시할머니 편을 들면 나는 시어머니처럼 별거로 끝나지 않고 이혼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시할머니는 아버님 어머님도 갈라놓으시더니 손주부부도 갈라놓으시는 특별한 재주를 가진 사람인 것 같다고 말하고 앞으로 정신 차리지 않으면 아버님과 당신 둘이서 할머니 모시고 살게 될 것이라고 말했어요. 그 뒤로도 남편은 할머니가 옛날 분이라는 것을 물고 늘어지면서 저에게 조금만 이해해달라고 하는데 더 할 말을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더 이상 어떻게 얘기를 해야 할지 모르겠네요. 애들에게도 안 좋은 영향을 줄 것 같아서 시할머니를 다시는 보지 않을 생각이고요. 시할머니 문제만 빼면 남편에게 다른 문제가 없는데 자기 엄마를 그렇게 괴롭힌 할머니를 싸고 도는 것은 남편에게도 문제가 있는 것이겠죠. 답답해서 여러분들께 조언을 구하고자 이렇게 글을 썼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댓글 부탁드릴게요. 쓰니님이 충분히 말씀 잘하신 것 같은데요. 남편분도 참 고집이 있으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의 조언이 시급한 사연인 것 같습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일신사는 여러분들의 사연으로 제작됩니다. 많은 사연 제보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사연은 아래 메일 주소로 부탁드려요.